이 말뜻이 어려운 거고, 예를 들어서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2는 0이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인수분해는 유리계수야. 계수가 유리수까지 하는 거야. 요것도 못한다고 그러지. 근데 이거를 실수 범위로 늘려라 그러면 루트를 등장시켜도 된다 이 뜻이거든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제곱으로 만드는 거야. 그럼 요게 누가 들어가냐면 루트 2가 들어가면 돼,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인수분해가 x. 민정아, 그 인증시험 시험지 뽑았어 지금. 요까지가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. 그럼 이게 뭐냐면 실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. 요까지 되는 거고, 지금 복수수까지 해라. 그럼 아까 또 예를 든 것처럼 x제곱 플러스 1은 0이라고 그래. 인수분해 안 된다고 그러지. 근데 이게 실수에서는 안 되는데 복수수로 가면 이게 가능해. x제곱 이렇게 해서 여기에 제곱. 그럼 요 안에 누가 들어가느냐? i가 들어가는 거야. 왜냐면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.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i, x 마이너스 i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. 그럼 요게 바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. 무슨 얘기냐? 허수를 등장시켜도 된다. 자, 요거는 간단한 거니까 이런 거고, 지금 이 문제는 근의 공식을 써서 자, 2a분의 자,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. 자, 그대로 쓰는 거야. 2a분의 2, 1. 자, b는 마이너스 2니까 2 되겠죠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. 자, 4ac 이렇게 됐어. 그래서 2분의 자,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0이죠. 자, 그래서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0 i가 된 거야. 자, 루트 20이 어떻게 나와? 2 루트 5야. 그죠? 2 루트 5. 자, 분모 분자에 2로 약분하니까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i. 즉, 1 플러스 루트 5 i하고 1 마이너스 루트 5 i하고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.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네모, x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. 그럼 요 네모 안에 한 번은 1 플러스 루트 i를, 한 번은 1 마이너스 루트 i를 넣어라 이 소리지. 이해되죠? 응.